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네이버 시청자 여러분들, Do_ASAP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착용하고 있는 무기 스킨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무기 스킨들 같은 경우에는요, 추천 스킨이 아닌 아이언 사이트적으로 이득을 보는 스킨과 착용을 하면 안 되는 스킨들만 짤막짤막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설 스킨 위주로 알려드리고요. 이유는 기본 스킨에 비해서 외형이 바뀌려면 전설 등급이어야 하기 때문에 전설 등급 스킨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ssault Rifle로 들어가면요, 제가 착용하고 있는 스킨은 1시즌 배틀 패스 만렙 스킨인 골든 아이돌 스킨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하복 같은 경우에는 딱히 손해를 보는 스킨들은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전설 스킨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랫라인 같은 경우에는 4시즌 배틀 패스 만렙 스킨인 히트싱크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플랫라인 같은 경우에는 요 민트라는 스킨 또는 요 히트싱크류 스킨들, 이렇게 색깔만 바뀌는 히트싱크류 스킨들, 상점에서 지금 현재 요 빨간색 버전인 과열이라는 스킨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스킨을 착용을 하시면은 아이언 사이트가 조금 더 잘 보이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플랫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내리다 보시면은 요 게시라는 스킨은 웬만하면 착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요 스킨 같은 경우에 굉장히 굉장히 주변부가 뚱뚱하게 생겼기 때문에 아이언 사이트에서 손해를 보고 들어가는 스킨이기 때문에 요 게시라는 스킨은 착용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헴록 같은 경우에는 카본 바이퍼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이유는 그냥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 스킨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헴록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스킨을 착용하셔도 전부 다 아이언 사이트가 동일하게 생겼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려있다거나 아이언 사이트 부분에 특정한 장식들이 있는 스킨들은 웬만하면 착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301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건 벚꽃 클래식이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 말론 콜라보 이벤트 때 선물 받은 스킨이고요. 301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대부분이 아이언 사이트가 비슷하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301도 웬만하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네메시스 같은 경우에는 장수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크립토와 세트로 나온 스킨이라서 약간 한국적인 면이 들어가 있는 스킨입니다. 이것도 그냥 이쁘다고 생각을 해서 착용을 하고 있고요. 네메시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아이언 사이트가 대부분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이언 사이트 주변에 방해되는 것들이 거의 없죠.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아이언 사이트가 동일해서 마음에 드시는 스킨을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터네이터는 앰프업이라는 6시즌 컬렉션 이벤트 때 나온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얼터네이터 같은 경우에도 아이언 사이트가 크게 변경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킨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라울러 같은 경우에는 13시즌 배틀 패스 만렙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쭉 내려가시다 보면 요렇게 귀가 뾰족 튀어나와 있는 약간 이집트 느낌이 나는 스킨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좌우 시야를 굉장히 많이 가리다 보니까 요 이집트 스킨류 요 다크 렐름 스킨류만 빼고 마음대로 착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R99 같은 경우에는 7시즌 배틀 패스 만렙 스킨인 혁명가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R99 같은 경우에는 iron sight 종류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본 iron sight가 있고요. 요 혁명가류 iron sight가 있고요. 그리고 제로 포인트류 iron sight가 있습니다. 기본 R99 iron sight입니다. 보시면은 가늠 쇠 부분에 동그라미 모양이 있고요. 가늠 좌 부분에 두 개가 위로 튀어나와 있고 나사가 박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혁명가류 iron sight입니다. 보시면은 가늠 쇠 부분이 동그라미에서 11자로 바뀌었고 가늠 좌 부분은 비슷하죠. 일자로 올라와 있고 양옆에 나사가 박혀있는 모습입니다. 제로 포인트류 iron sight입니다. 보시면은 가늠 쇠 부분에 11자가 아까보다 넓어졌고 그리고 가늠 좌 부분에 박혀있던 나사도 사라지고 대신 일자형 구조물이 추가돼서 약간 더 눈에 보이는 시야가 넓어지는 iron sight입니다. 그래서 R99 같은 경우에는 요 혁명가류 iron sight, 제로 포인트류 iron sight, 그리고 오리지널 iron sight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요 혁명가류 iron sight나 아니면 요 제로 포인트류 iron sight가 달려있는 스킨들을 추천드립니다. 요 혁명가류 iron sight가 있는 스킨들은 혁명가, 최첨단, 그리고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킬 스위치라는 기본 스킨 중에도 저 혁명가류 iron sight를 가진 스킨이 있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요 아웃랜더 어벌런치, 킬 스위치, 아니면 뭐 recolor 버전인 끝내주는구먼, 요런 식으로 요게 혁명가류 iron sight이기 때문에 요거를 하시거나 아니시면 그 상점에 있는, 이국의 상점에 있는 미스틱 코일이라는 요 혁명가 recolor 버전, 혁명가 recolor 버전을 구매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 제로 포인트류 iron sight를 가지고 싶다 라고 하시면 요 수술기구를 구매를 하시면 동일한 iron sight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벌침이라는 이벤트 스킨을 착용하고 있고요. 추천 스킨도 요 벌침이라는 스킨입니다. 양 옆이 상당히 깔끔해지는 스킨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스킨을 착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볼트 같은 경우도 절대 착용을 하시면 안 되는 스킨이 있습니다. 요 드림 위버류 스킨인데요. 요 같은 경우에 요 양쪽에 날개가 상당히 가늠 좌쪽에 붙어있기 때문에 시야에서 엄청나게 거슬리는 편이라서 요 드림 위버류 스킨은 착용을 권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카SMG 같은 경우에도 iron sight가 대부분 전부 다 비슷한데요. 카SMG는 착용하면 안 되는 스킨이 있습니다. 팩토리 뉴 또는 파스텔 퍼펙션이라는 요 스킨이 있는데 요 스킨은 iron sight가 바뀝니다. 어떻게? 더 안 좋게 바뀌기 때문에 파스텔 퍼펙션이나 아니면 팩토리 뉴 이 종류의 스킨은 피하시고 다른 거 아무거나 원하시는 스킨으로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디보션은요, 9시즌 배틀 패스 만렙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디보션 같은 경우에도 딱히 크게 아이언 사이트가 방해되는 스킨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킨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엘스타 같은 경우에도 난기류 기술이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엘스타 같은 경우에도 아이언 사이트가 바뀌는 스킨이 없기 때문에 엘스타도 마음에 드시는 스킨으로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도 네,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건 요 아이스 머신이라는 걸 착용을 하고 있고요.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든 아이언 사이트가 별로입니다. 그나마 이제 착용하지 않아야 하는 거는 요 본소우라는 스킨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좌우로 굉장히 뚱뚱해지는 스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 본소우류 스킨만 빼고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걸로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램페이지 같은 경우에도요. 램페이지는 전부 다 아이언 사이트가 좋은 편이고요. 램페이지도 크게 방해가 되는 것들은 없기 때문에 램페이지도 마음에 드는 걸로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건 파이유로 매니아라는 스킨이고요. 이유는 그냥 램페이지가 투박하게 생긴 게 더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램페이지 같은 경우에는요, 요 배틀 패스 스킨을 착용을 하시게 되시면은 테르밋을 충전할 때 충전하는 테르밋의 모양까지 변경이 되는 스킨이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이쁜 걸 원한다 라고 하시면 요 배틀 패스 스킨을 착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마크스맨 무기는요, G7 스카우트 같은 경우 6시즌 배틀 패스 100레벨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G7 스카우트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골드 드래곤 뉴 스킨을 끼시면은 당연히 여기 용의 머리가 있으니까 아이언 사이트에 방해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요 골드 드래곤 뉴 스킨만 빼시면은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트리플 테이크 같은 경우에는요, 14시즌 배틀 패스 무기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트리플 테이크도 그렇게까지 아이언 사이트에 방해가 되는 건 없습니다. 요 길들인 야수 같은 경우에 옆에 뿔이 튀어나와 있는데 애초에 이 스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요거 1시즌 이벤트에서 뿌린 스킨이라서 없을 거고요. 웬만하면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3030 리피터는 아득한 궤도라는 걸 끼고 있고요. 안에 우주가 이뻐서 요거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3030 리피터도요, 네, 아이언 사이트가 전부 다 동일하게 생겼고 방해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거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좋고요. 보색보호 같은 경우에도요, 저는 초록색이 좋아서 사마귀 샷을 끼고 있고요. 다른 것들도 아이언 사이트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스킨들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전설 스킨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나이퍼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차지 라이플은 퓨덜 글로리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차지 라이플도 모든 아이언 사이트가 동일하기 때문에 아무 마음에 드는 전설 스킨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롱보우 같은 경우에는 8시즌 리액티브 만렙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롱보우 또한 요 선구자, 요 얼굴에 뼈다귀가 달려있는 요 스킨을 제외하시고 나시면 전부 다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롱보우도 그냥 원하시는 스킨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크레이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조준경이 달려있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착용하셔도 어차피 아이언 사이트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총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마음에 드시는 걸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센티넬 같은 경우에는요. 센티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아이언 사이트가 전부 다 동일하게 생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전설 스킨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걸 끼고 있는 이유는 아까도 들었다시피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 계열 스킨을 착용을 해놨습니다. 자, 피스톨 같은 경우에는 전 RE45 루핀 럭셔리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RE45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요 푸른 야수 옆에 이렇게 뭐가 달려있는 요 푸른 야수류 스킨만 제외를 하시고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전부 다 동일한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뿔이 달려있거나 옆에 치장품이 달려있는 전설 스킨을 빼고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2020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좌우로 달려있는 게 있습니다. 연말 인사의 종이라든지 아니면 구덩이의 독사의 케이블이라든지 달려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이드에 뭐가 달려있는 것만 빼고 아무 전설 스킨이나 착용하셔도 아이언 사이트는 전부 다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윙맨. 윙맨도요, 여러분들. 윙맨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윙맨도 아까 R99처럼 이제 기본 아이언 사이트가 굉장히 많이 바뀌는 스킨들이 있습니다. 자, 요게 윙맨의 기본 아이언 사이트고요. 보시면은 평범한 리볼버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가늠좌를 조정하는 나사가 하나 박혀있고 아래쪽에는 윙맨의 육각형 모양의 탄창을 넣어두는 공간이 차지를 하고 있죠. 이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자비한 날개류 스킨의 아이언 사이트입니다. 딱 봐도 아까 오리지널 윙맨보다는 훨씬 얇아진 느낌이 들죠. 탄창을 넣는 공간도 그렇고 실제로 위쪽을 봤을 때 아이언 사이트 부분도 그렇고 아까 나사가 있던 위치도 그렇고 훨씬 더 시야 확보가 잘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추천을 해주는 스킨 중에 하나가 요 무자비한 날개류 스킨들입니다. 데드 히트류 스킨입니다. 보시면은 조준을 했을 때 보세요. 앞쪽에 달려있는 구조물이 윙맨의 탄창보다도 훨씬 더 굵기 때문에 좀 더 시야를 많이 가리고 위쪽은 윙맨 오리지널 윙맨과 비슷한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구매를 하면 안 되고 만약에 운 좋게 떴다고 해도 착용을 해서는 안 되는 스킨입니다. 자, 그래서 윙맨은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건 5시즌 100레벨 배틀패스 100레벨 스킨 정밀 구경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듯이 기본 스킨, 뚱맨 스킨, 얄맨 스킨 요런 식으로 윙맨도 아이언 사이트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데드 히트 같은 뚱맨 스킨은 절대 착용을 하지 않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웬만하면 요런 얄맨, 얇은 윙맨류 스킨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왜 저는 요걸 끼고 있냐고요? 네, 이뻐서 끼고 있습니다. 요것도 보시면은 뚱맨은 아니고 그냥 기본 스킨이랑 비슷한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고, 키를 따면 오히려 키를 땄을 때 이렇게 좌우로 뭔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네, 시야 확보에는 좋지 않지만 그냥 이뻐서, 저는 이뻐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보시면은 그럼 아삼님 어떤 게 얄맨이고 어떤 게 뚱맨인지 어떻게 아나요? 보시면은 이렇게 윙맨 탄창 부분이 약간 튀어나와 있는 건 기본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대부분 기본류 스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본류 스킨이고요. 기본류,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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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맨이고요. 얄맨이고요. 뚱맨이고요. 뚱맨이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구조물이 살짝 튀어나와 있죠. 기본보다 살짝 튀어나와 있는 뚱맨입니다. 네, 기본류고요. 기본류고요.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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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요거는 얄맨류입니다. 얄맨. 기본, 네, 기본, 기본, 기본. 네, 요거는 뚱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얄맨. 요것도 기본이고요. 얄맨이고요. 요 기본이고요. 얄맨입니다. 네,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얄맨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기본이나 아니면 뚱맨은 네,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샷건은요, 6시즌 컬렉션 이벤트에 들어가 있던 신분 도둑이란 이바 샷건 스킨이고요. 요 스킨은 그냥 멋있어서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이바 샷건은 아무거나 막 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정조준을 하지 않는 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거나 막 끼셔도 되는데, 제가 딱 하나, 네, 요 아틀란티스 수호자 류 스킨은 그냥 끼지 마세요. 기분이 나빠요, 그냥. 네, 요것도 정조준 하면은 요게 가리는데 얘는 가늠 좌쪽에 붙어서 조준을 하지 않아도 시야를 가립니다, 여러분들. 아틀란티스 수호자 류 스킨들은요, 요 머리, 요 비늘 때문에 그냥 조준을 안 해도 시야가 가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류 스킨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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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끼지 마시고요. 나머지는 아무거나 자유롭게 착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바 샷건은 정조준을 하지 않는 총이니까요. 그쵸?
자, 마스티프 스킨 같은 경우에는 16시즌 배틀 패스 100레벨 스킨인 헤드라이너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이유는 그냥 깔끔하고 이뻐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마스티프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보시면은 요 해충 구제나 워프존 스킨에 보시면 요런 식으로 좌우로 뭔가가 튀어나와 있는 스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조준을 할 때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들고 있을 때도 시야가 방해되는 스킨이기 때문에 요 워프존 류 스킨을 제외를 하시고 마음에 드는 스킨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비슷하게 생겼고 깔끔한, 마스티프 자체가 굉장히 깔끔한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요 워프존 류를 빼고 아무거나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모잠비크도 요 우주가 이쁘게 생겨갖고 천상의 캐논이라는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모잠비크 같은 경우에도요, 보시면은 착용을 하시면 안 되는 스킨이 있습니다. 바로 요 사자의 포효라는 스킨인데요. 요게 사자 얼굴이 가로로 약간 길기 때문에 정조준에 방해가 되는 스킨이라서 웬만하면 요 사자의 포효를 제외하시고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아이언 사이트는 기본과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아무거나 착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피스키퍼 같은 경우에도요, 아이언 사이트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기본 아이언 사이트와 그리고 요 론스타류 아이언 사이트로 갈려요. 요게 피스키퍼의 기본 아이언 사이트고요. 가늠 쇠 부분에는 그냥 일자로 쇠가 하나 튀어나와 있고, 가늠 좌가 약간 넓게 되어 있어서 가늠 쇠 부분의 시야 확보가 좀 더 편하게 되어 있는 아이언 사이트입니다. 론스타류의 아이언 사이트입니다. 보시면은 가늠 쇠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가늠 좌가 좌우로 상당히 좁아지고 구조물이 사라지면서 약간 하단 시야가 좀 더 시원하게 바뀌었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취향입니다. R99나 윙맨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더 이득을 보는 구조의 아이언 사이트인데요. 피스키퍼 같은 경우에는 취향입니다. 가늠좌가 좁은 걸 더 좋아해서 집중도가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지, 또는 가늠좌가 좌우로 넓어서 좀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하는 걸 더 좋아하는지 취향이기 때문에 이제 피스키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의 아이언 사이트 스킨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피스키퍼 스킨은 4시즌 이벤트에서 지급을 한 사이버 쇼크라는 스킨이고요. 검정색으로 심플하게 생겨서 이 스킨을 착용을 하고 있고요. 피스키퍼도 아까 보시면은 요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론스타류 스킨을 보시면은 딱 봐도 여기 가늠좌가 얇게 생긴 스킨들이 이제 론스타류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스킨들이고요. 요런 스킨이나 요런 스킨들 이 전부 다 론스타류 아이언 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스킨들이고, 나머지 스킨들은 싹 다 기본 아이언 사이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기본이랑 똑같은 아이언 사이트고요. 기본이랑 똑같고 기본이랑 똑같고 기본이랑 똑같고 그나마 시야를 가린다고 하면은 요 8, 9000류 스킨들이 이렇게 파이프가 나와 있어서 기본 시야가 살짝 가려지긴 하는데 요것도 크게 방해가 되는 스킨은 아니기 때문에 요것도 착용하시고 싶으시면 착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제가 착용한 총 스킨들과 착용하지 않아야 될, 그리고 착용해야 될 추천 스킨들이었습니다. 만약에 아닌데요 아삽님, 저는 훨씬 더 이쁜 스킨을 끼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이 스킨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댓글로 본인이 착용하고 있는 스킨이나 본인이 추천하는 스킨들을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여기까지 Do_ASAP이었습니다.